노래 연습하세요. 아, 귀여 안포정해. 안포정해. 아, 아니. <laughs> 어? 화나시네요? 안 포장해! 알았어? 어? 크림빵? 화가 많아졌네요? 오늘 얼굴도 크림빵 같아요 아, 귀엽다고요 귀여워 귀엽다. 귀여워 귀엽다. 귀엽다는 뜻지에요 귀엽다는 뜻지라고 썸네일? 썸 우리? 어. 나 처음이야 썸네일 하나 둘셋 하나 둘셋 <laughs> 약간 콘서트니까 좀놀란 비전 하나 둘 <laughs> 하나 둘셋 근데 뭐가 손메일이 되는 거야? 약간 여기서 하나씩 써줘야 아, 나는 뭐라 이렇게 들어간다고? 어떡해. 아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더워요. 왜 그러죠? <laughs>